안녕하세요. 충격적인 이야기 오늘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올해 오십일 세인 한 남성이 최강 동안과 건강미 넘치는 몸매로 화제가 됐다. 온라인 매체 브라이트사이드는 싱가포르에 사는 이십 대로 보이는 오, 일 세 촨도 탄, 촨도 탄의 동안 비결을 공개했다. 천구백육십칠 년생인 그는 팔십 년대 후반부터 인기 있는 모델로 활동하다 특별히 사진과 패션에 관심을 갖게 됐다. 그동안 갈고 닦은 사진 실력으로 이천육 년 그는 친구와 함께 포토 스튜디오를 열었다. 이후 유명 패션 잡지 로피시엘 엘르 등의 커버 사진을 찍으며 사진작가로서의 입지를 다졌다. 또 미국 유명 팝가수 자넷 잭슨 앨범 화보를 찍기도 했다. 탄의 최강 동안은 인스타그램을 시작하며 알려졌다. 자신의 최근 모습을 담은 사진 몇 장을 올린 그의 계정에 팔로워들이 몰리며 이십 대 모습을 유지하는 비결을 궁금해했다. 현재 팔로워들은 백십만 명이 넘었다. 그는 젊음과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어떻게 하는지 비결을 소개했다. 아침에 달걀 여섯 개 먹기. 탄은 음식이 건강을 좌우한다고 생각하고 음식과 운동이 외모도 결정한다고 생각한다. 매일 아침 완숙으로 삶은 달걀 여섯 개와 우유 한 잔을 마신다. 가끔 베리류와 아보카도를 곁들이며 달걀 노른자는 두 개만 먹는다. 점심엔 쌀밥과 닭고기, 익힌 채소, 생선이 들어간 국 종류를 먹고 저녁엔 녹색 채소로 샐러드를 만들어 먹는다. 커피와 차 대신 물을 많이 마시고 술, 담배는 하지 않는다. 아이스크림은 정말 먹고 싶을 때는 오전에만 먹는다. 매일 운동하기. 탄은 매일 한 시간씩 수영한다. 그는 아무리 바빠도 일주일에 최소 삼 번은 삼십 분 미만 근력 운동을 꼭 한다. 또 무릎 부상으로 조깅을 하지 않지만 러닝머신에서 빠르게 걸으며 유산소 운동을 병행한다. 즐거운 일 하기. 탄은 여러 가지 일을 하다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일을 찾았어요. 저는 사람 만나기를 좋아하고 사진을 찍는 게 좋아요라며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일을 하면 건강에 해롭잖아요 라고 밝혔다. 피부 관리 no. 피부가 민감한 탄은 세안용 젤과 보습크림 두 가지만 사용한다. 보톡스 시술을 한 번 받았지만 마음에 들지 않아 그 후부터는 피부 미용 시술을 받지 않는다.
다만 흰머리가 생겨서 염색만 한다. 잠 잘 자기 탄은 밤 열한 시 이전에 잠을 청한다. 숙면을 취하기 위해 그는 잠들기 전 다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전에는 먹지 않는다.